중국 광동성 칭위안시 포강현과 광저우시 총화구의 경계에 위치한 해발 1047m 통천사촉을 뒤덮은 두견화 풍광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통천사촉은 산의 모양이 우뚝하고 멀리서 보면 마치 하늘을 찌를 듯한 거대한 촛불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또한 통천사촉은 야생 두견화에서 유래한 이름이기도 한데 매년 4, 5월 두견화가 필 때면 산 정상 전체가 선홍색 두견화로 뒤덮여 마치 거대한 붉은 촛불처럼 하늘 끝까지 이어져 있어 현지인들에게 촛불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봄에 두견화가 만개하여 온 산이 붉게 물들면 등산가 사진 애호가들에게 아주 인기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현지에서는 통천사촉이 선인이 남긴 촛불로 빛과 희망을 상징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2025년 4월 13일 일요일, 길손은 중국인 4명과 함께 통천사촉 두견화 트레킹을 하기 위해 통천사촉 들머리인 총화구 성명촌에 위치한 큰회의 저수지에 도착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산행을 시작합니다. 정상까지는 약 2시간 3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오늘 등산이들이 많아서 외롭지 않다. 중국에 온 지 한 달이 다 돼 가는데 지난번에 바닷가에 한번 가고 오늘 등산은 처음으로 왔습니다. 청아, 거의 마. 지금 4명이 함께 가는데 이 사람들과는 산에 자주 다녔습니다. 그래서 아주 구면이고 친합니다. 오늘 날씨도 덥지 않고 무지 좋네요. 선선하게 가을 날씨 같습니다. 여기 옆에 음악 틀어놓고 가는 사람이 유한지인데 내를 무척 좋아합니다. 사진도 자주 찍어주고 같은 파트너가 자주 자주 됐습니다. 배낭에 물을 4병이나 넣어간다. 여기도 구석구석 차를 주차해 놨습니다.
40分钟1个小时。
여기 차를 갖다 놓고 장사를 하는 노점상이 있네. 오늘 장사 잘하겠다. 와, 이거 벌통 많네. 자, 여기서부터 계곡을 벗어나서 산 쪽으로 올라갑니다. 참 중국 애들하고 이 산행을 하면 재밌다. 이 총화 지역에는 대나무들이 아주 많습니다. 산에도 대나무가 엄청 많아요. 한국에 있는 대나무하고는 완전 차별화됩니다. 이 근처에 개침산이라고 거기는 전부가 대나무 숲입니다. 그리고 총화 지역은 광동성에서도 청정 지역입니다. 계곡을 건넙니다. 계곡에 물이 아주 많네. 아이고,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꼴짜기가 들썩들썩거린다. 드디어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짜요 짜요. 점점 산으로 빠져듭니다. 야, 조그만 꼬마도 올라간다. 병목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여기 왼쪽으로 올라가네. 와, 왼쪽이다. 여 두견화 군락지가 800m 가면 있습니다. 이제 지속적으로 오르막을 올라가야 됩니다. 아이고, 보십시오. 헛계단이 헛계단. 어제 비가 와서 미끄럽네. 길을 가지고. <laughs> 진짜 멋진 기다, 멋진 기. 아이고야. 산마루에 쉬었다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따, 리버 많이 걸렸다. 두 번째 산마루에서 휴식입니다. 기온 멍멍이.
야, 산마루에 올라왔습니다. 해발 680m 산마루. 아야, 리본 엄청 걸렸다. 아이고, 이 올라오니까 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가로쳐가 플럭입니다. 너가 아버지 어디 갔니? 잘 가네. 안녕. <laughs> 와, 따 산마루에 사람 많다. 야, 앞에 두개나 보십시오. 두개나가 만발했다. 와, 좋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보세요, 사람. 아이고, 많다, 많다. 해발 930m부터 두견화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와, 두견화 봐라, 두견화. 방금 지나왔던 산마루에서 고도를 10m 높여 올라서자 두견화 군락지가 시작됩니다.
아, 아름다워요. 두개나 보세요, 두개나.
멀리서 바라봤던 두견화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아름다운 두견화를 만납니다.
아, 딱 가파른 오르막이다. 올라갈수록 더욱더 아름다워. 와, 펴라, 펴라. 아따, 꽃밭 속에 산다. 와, 사람 봐라. 사람이 엄청 많다. 계속 올라오고 있다.
산 정상에서 100m 못 미친 곳에서부터 두견화가 만개하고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온 사방에 붉은 촛불이 켜져 있는 듯 합니다.
여기는 해발 1000m 봉우리입니다. 자, 저기 주봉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줄을 섰습니다. 아따. 아, 여기 줄 섰다. 전부 다 모델이다, 모델. 전부 다 모델입니다.
我们下来走这里下来吗？
와, 좋아, 좋아. 한바탕 꽃봉우리에서 놀다가 주봉으로 올라갑니다. 와, 저 봉우리에서 올라왔습니다. 산 정상에 음식점이 있습니다. 절다에 절다. 역시 중국이다. 와, 이거 속 걸어놓고 장작 주고 죽이다 죽. 장사 끝내준다. 아, 대단하다. 통천사촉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와, 사람 많다. 여러가지 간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따, 저 봉우리가 최고다. 야, 아름답고 지옥 같은 정상에서 모든 일을 끝내고 우회 등산로를 거쳐서 하산을 시작합니다. 옛날에 왔던 정상 모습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남습니다. 솟대가 있었는데 솟대가 어디 있었는지도 모르겠다. 야, 풍년 발전기가 돌아가네. 여기도 두견화 꽃들이 만발해 있습니다.
해발 1010m 봉우리 올랐다가 또 내려갑니다. 안부를 내려왔습니다. 이리 가다가 아마 왼쪽으로, 자, 여기 삼거리가 있는데 왼쪽으로 하산합니다. 내려가는데 밀린다, 밀려. 오늘 올라왔던 길로 다시 내려갔다면 혼났을 건데 다행히도 다른 우회하는 하산 코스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니까 훨씬 수월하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아, 여기가 포토존이네. 억수로 많이 찍다 사진을. 아, 지금은 하산길이 엄청 좋습니다. 평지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임도길로 내려왔습니다. 지금부터는 완전 고속도로다. 아, 드디어 계곡까지 내려왔습니다. 야, 여기서 올라갔던 길과 만나네. 아침에 올라왔던 길을 따라 내려갑니다. 야, 아침에 없던 노점상이 생겼다. 양봉하는 데까지 내려왔습니다. 흥웨이 저수지. 자, 여기서 오늘 통천사촉 산행을 종료합니다.